정류장에 네가 보여. 신호등 건너편에서도 네가 보여. 커피숍에서도 보여.
반갑습니다, 여러분. EBS 사회탐구 윤리 김종익입니다. 2020 수능 특강에 이어서 수능 특강 사용설명서 강의로 여러분들 만나게 되었는데, 수특 사용설명서가 도대체 무엇이야? 여기 있잖아요. 선생님 똑같은데요. 아리수특 텔레스 수능 특강이 있었고, 이것은 수능 특강 사용설명서, 올해 EBS에서 아주 야심차게 만든 기획 시리즈에 해당이 됩니다. 이 사용설명서는요, 구성 자체가 여러분들이 수능 특강을 공부하시는데 개념은 이제 제가 강의를 진행시켜 드리겠죠. 그런데 혼자 복습할 때 여러분들에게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교재가 무엇일까? 그게 바로 이 교재고, 혼자 복습은 하긴 하시는데 여러분들이 혼자 또 보다 보니까 교재 특성상 교재만 있으면 난 좀 어려운데 이거 어떻게 좀 해석해 줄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주고자 이 강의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수능 챕터는요, 그 수능 특강 챕터가 총 15챕터로 되었는데 그 15챕터를 한 강씩 나눠 가지고요. 여러분 이 교재를 보시더라도 교재 여러분들 혹시 있으신가요? 펼쳐보시면 뭐 6페이지 이렇게 보시면 1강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1강 뭐 이렇게 1강, 1강, 1강 나와 있는 게 수능특강 챕터 1입니다. 15강까지 있기 때문에 한 강당 길지 않게 25분에서 30분 정도로 여러분들하고 함께 강의를 진행할 텐데, 내용들은요, 수특 사용설명서에 나오는 복습, 빈칸 넣기, 자료, 문항 분석들을 진행할 텐데, 주제 정리에서 빈칸 채우기는 여러분들 스스로 하기 좋아요. 그런데 이런 질문 많아요. 이거 다 외워야 되나요? 생유는 절대 암기 과목 아닙니다. 내신 준비하시는 분들은 거의 빈칸 채우기 외우시면 좋겠지만, 수능을 준비하신 분들께서는 외우기보다는 중요 단어 제가 체크해 드릴 테니까 그 부분 여러분들 함께 확인하시면 돼요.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 강사의 도움이 필요한 자료 분석인데, 빈칸 채우기도 그렇고 자료 분석도 그렇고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 부분을 제가 속 시원하게 긁어드릴게요. 그런데 어떻게 할 거냐면 아주 EBS 최초의 강의 방법이 기획이 될 겁니다. 여러분 옆에 제가 앉아가지고 1대1로 강의를 진행할 텐데요. 궁금하시죠? 궁금하면 궁금함 엄청 기대하시고 1강 클릭하시면 돼요. 그래서 1강 들어오시면 빈칸 채우기에도 여러분들 도움이 필요한 부분, 또 자료 분석에서도 필요한 부분, 실전 문항과 기본 문항 안에 있는 박스의 내용 중에 중요한 내용이 여기 수특 사용설명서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구성 자체가 기본 문제 박스 안에 있는 내용, 실전 문제 박스 안에 있는 중요한 내용, 그 다음에 수특 사용설명서 만든 OX 퀴즈들이 있는데 그 OX 퀴즈도 해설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OX 답은 나와 있는데 이게 왜 O지? 이게 왜 X지? 그 부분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나아갈게요. 그 체크 부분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1대1 개인 지도로 갈 텐데 궁금하잖아요. 그 1대1 누가 옆에 앉아서 공부를 같이 하게 될지, 저 혼자 그냥 외롭게 강의를 하게 될지. 그래서 여러분들 옆에서 최대한 친근하게 정말 여러분들이 1대1 지도를 받는구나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여러분 눈높이에서 여러분 눈과 1대1로 맞추고 여러분 펜과 함께 하면서 나갈 겁니다. 그때 꼭 우리 함께하는 SRT 퀴즈 놓치지 마시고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이 친근한 강의 맛보시려면 주저하지 마시고 1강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